이 시기에 아이들을 어떻게 아이들과의 관계를 잘 맺어 놓느냐가 제 기준에서는 이제 사춘기나 또는 이제 성인이 되었을 때까지도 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시기에 아이들과 정말 우리가 잘 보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어 그런 팁을 좀 주신다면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네. 지금 말씀 너무 잘해 주셨는데 어 저도 인제 강의할 때 많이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음. 음. 네.
어렸을 때 부모와의 관계가 사춘기 때 부모와의 관계를 결정하고, 사춘기 때 아이랑 어떤 관계를 맺느냐가 아이들이 이제 대학 가서 집에 많이 오느냐 아니냐를 결정하고, 그때 아이와의 관계가 결혼해서 이제 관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렸을 때 아이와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음. <gasps> 와 맞아요. 음음. 음.
부모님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아이랑 놀아줄 시간 자체가 너무 없다는 거예요. 너무 바쁘기 때문에.
네. 네.
그런데 이것은 이렇게 조금만 다르게 생각해 보시면 그만큼 아이를 라이드하고 아이를 챙기는 시간이 많다는 거는 아이랑 보내는 시간 자체는 많다는 것을 뜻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가 부부관계도 그렇거든요.
네.
이제 뭐 부부간의 시간이 너무 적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을 이제 얘기를 해보면 실제로 부부가 같이 있는 시간 자체는 적지 않으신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잘 때는 그 밤 내내 시간이 있고, 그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먹는 시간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와서 남편은 티비 보고 일하고 나는 뭐 부엌에서 일하고, 이렇게 물리적으로 집 안에 있는 시간 자체는 적지 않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쵸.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그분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어떤 분들은 같이 있는 게 그냥 집 안에 있는 게 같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어떤 분들은 같이 무언가를 해야 같이 뭔가를 한, 해야 그게 부부간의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음. 음. 그쵸. 음.
그래서 이제 뭐 부부 상담을 하다 보면은 남편이 아니 내내 같이 있잖아. 나 재택인데 뭐 같이 있는 거잖아.
음.
그럼 와이프는 아니 당신은 일하고 나는 부엌에 있는데 그 뭐 같이 있는 거야.
음. 음음.
같이 운동을 하든지 영화를 보든지 뭘 해야 같이 있는 거지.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엄마와 아이의 사이에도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아 네.
어떻게 보면 물리적인 시간을 같이 있잖아요.
음.
저희가 특히 둘째, 셋째는 밴에서 큰다고 얘기를 하죠.
아 네.
그래서 큰, 큰애 라이드 하다 보면 그냥 옆에서 같이 있고, 그러면 같이 있는 시간을 어떻게 즐겁게 보내느냐.
그쵸. 음. 음. 네네.
저희가 이제 아이 치료할 때 사실은 이제 부모님들에게 숙제를 내시는 게 하루에 오 분입니다.
네네. 아.
하루에 오 분 재밌게 놀아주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굉장히 짧은 것 같잖아요.
아.
그 숙제를 제대로 못 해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gasps> 어.
그래서 사실은 긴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짧은 시간이라도 퀄리티 타임을 아이랑 어떻게 갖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서 그때 아이랑 뭔가를 재미있게 하는 것들을 한두 개만 하시면 사실은 아이는 아, 엄마가 나를 생각해서 재밌게 뭔가를 같이 할 수 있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음. 아. 음. 음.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아이가, 저희 아이 초등학교 때 제가 그때 바빴거든요.
네.
이제 공부도 하고 일도 해야 돼서 이제 되게 바쁜데 아이가 뭘 물어봐서 대답, 대답을 해줬는데 아이가 엄마, 엄마는 대답은 말은 하면서 눈은 계속 컴퓨터만 보고 있어요.
네. 네.
이 얘기를 했을 때 제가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음.
엄마 그랬니? 했더니 엄마는 맨날 컴퓨터만 보고 입으로만 대답하기 때문에 자기는 엄마 눈을 보고 대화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 어 네.
그래서 제가 어, 정말 미안해. 그래서 이제 눈을 보고 이제 뭘 계속 얘기를 했더니 너무 쳐다보시면 부담스러워요.
음.
<laughs>
<laughs> 네.
네, 남자애들은 좀 그렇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아이는 엄마가 이렇게 보지 않고 얘기하는 거가 너무 상처가 됐나 봐요. 근데 아이들이 그림 그리는 걸 보면, 상담실에 와서 그림 그리는 거 보면은 엄마는 소파에서 핸드폰 하면서 대답하고 이런 걸로 그리는 것도 굉장히 많고, 사실은 아이들이 엄마 아빠를 어떻게 묘사하는지를 알면 굉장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어. 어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아이에게 어떻게 대답을 성의 있게 해주느냐, 무엇을 하고 시간을 같이 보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뭐 너무 바쁘시면은 이번 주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라이드 하다 오다가 우리 뭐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는데 뭐 먹으면 좋을까?
네. 어. 네. 음.
그럼 아이에게 고르게 해요.
어. 아 네.
그러면 우리 목요일 날 맛있는 거 먹자. 네가 골라봐. 어디 가서 뭐를 먹을지, 아이스크림 먹을까?
아. 네.
뭐 할까? 그럼 아이가 이제 신나게 고릅니다. 그럼 목요일 날 간다 그러면 아이는 벌써 월요일부터 엄마 이거 먹을까? 저거 먹을까? 그러면서 거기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하면서 이제 행복해해요.
음. 즐겁군요.
그러면 이제 가서 이제 아이가 뭐 뭔가를 고르고 이제 같이 사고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게 아이에게는 굉장히 행복한 시간입니다.
어. 음. 음. 아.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부부간의 뭐 데이트 같은 거 이런 걸 기, 기획할 때도 그냥 뭐 내일 가자 뭐 이러기 전에 어디 가서 뭐를 먹을 건지 뭐를 할 건지를 미리 얘기를 해보시라고 해요.
음.
그럼 얘기를 하면서 아 그래 그거 먹을까?
네.
아 그 메뉴 별론데 그럼 네가 찾아봐. 그러면서 뭐 이렇게 찾아보고 그 식당 어때? 뭐 이러면서 어느 식당 맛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그 시간이 기대의 시간이 되잖아요.
음. 어 네네네.
그런 것처럼 아이와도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 형아 라이드 간 사이에 그때 근처에 우리 어디 갈까?
음. 네.
그러면 어디 가서 뭘 할까?
어.
하다못해 요즘에는 공원 같은 데 가서 놀아도 좋잖아요.
그쵸.
그럼 공원 가서 그 밑에서 우리 앉아가지고 뭐 할까?
음.
이런 것도 괜찮고, 무슨 영화 같은 거 볼까?
음. 음.
그러면 형아 라이드하는 시간에 이제 어차피 영화 보여줄 거면 무슨 영상 보고 싶은지 네가 찾아봐. 어떤 편을 보고 싶은지 생각해봐. 네가 고르는 거는 보여줄게. 이제 대신에 엄마가 제안해 두셔야 되는데 요거 중에 골라봐.
음. 네. 어.
왜냐하면 엄마가 허락하는 컨텐츠 안에서 요 중에서 네가 고르면 그거 보여줄게.
그쵸.
아니면 그거 말고 네가 다른 거 골라왔는데 엄마가 오케이 하면 그건 볼 수 있어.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뭐를 볼까?
음. 그렇죠.
뭐를 하면서 재밌게 놀까? 이런 거 생각하고, 아니면 이제 장난감 같은 거 사준다 그러면 하나를 고르면 그걸 사줄게.
아. 음.
근데 어떤 거 고를 거야?
<gasps> 음.
그럼 아이가 이제 그 전부터 막 친구들 장난감도 보고 생각해보고 그렇잖아요.
어 아. 음.
이런 기대의 시간을 주는 것 자체가 뭔가 아이가 퀄리티 타임을 기대하게 하고, 그 시간에 뭐를 하든 하다못해 뭐 그냥 놀이터에 가서 놀든 뭐 그렇지만 그냥 어 놀이터 가자.
음.
그럼 가는 김에 아 그래 그럼 여기 가서 너 놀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요 시간은 우리 재밌는 거 하고 놀자.
음. 음.
이렇게 해서 뭔가 이렇게 기대감을 주고 그 시간을 같이 보내는 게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한 건 이 주도권을 아이에게 줘야 돼요. 아이가 선택하게 해야 돼요.
예.
특히 이제 아빠들 아이랑 레슬링 같은 거 한다고 하면서 아이는 원하지 않는데 막 깔고 뭉개고 막 본인이 하고 싶었던 이상을 실현하면서 막 예, 예.
어. <laughs> 어 그쵸. 심지어 이기고 싶어하고. <laughs>
아니 그거를 좀 져주는 게 뭐가 어떻다고 그걸 기어코 이겨서 애를 울리고 막 이런 일들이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러면 아이는 그거 싫어해요. 아이는 사실은 레슬링 하는 거 좋아하는 아이들 별로 없습니다.
어. 네.
왜냐하면 일단 체격이 다르잖아요.
<laughs> 네네.
내가 아무리 해도 이길 수 없는 그 체격의 아빠랑 누가 하고 싶어 합니까?
음.
그래서 이제 하기 싫어하는데 죄송합니다, 아버님들. <laughs> 다른 놀이를 택해 주세요.
<laughs>
그래서 뭐 하고 싶어? 아빠랑 뭐 하고 싶어? 그럼 블럭 하고 싶어요. 뭐 로봇 하고 싶어요. 그럼 아이들이 갖고 와요.
음. 음.
그거 갖고 놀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짧은 시간, 뭐 십 분, 이십 분, 뭐 밥 먹기 전까지만 놀자, 아니면은 목욕하고 나서 잠깐만 놀자, 이런 식으로 하시, 해주시는 것도 중요하고, 이제 좀 학령기 아이들은 게임 같은 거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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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럼 이제 아빠랑 뭐 재미있는 게임 같은 거 할 수도 있고, 뭔가를 이제 그런 거기에 대해서 대화를 해줄 수도 있고, 저희 아이는 이제 게임을 많이 못하게 하니까 어렸을 때는 게임에 관한 만화를 그려가지고 스케치북에 그려갖고 너 이 버튼 눌러 뭐 동생하고 이렇게도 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맞아요. 어 네네. 어. <laughs>
뭐 이런 식의 이제 놀이 같은 것도 괜찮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퀄리티 타임을 보내주시는 게 중요하죠.
음. 꼭 매일매일 매 순간이 아니더라도 그런 짧은 기대의 시간을 가지면서 아이들한테 주도권을 주면서 아이들이 선택을 하게 하고 그 시간을 기대 기다리게 하는 거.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생각해 보면은 이렇게 짧은 짧은 그런 순간들을 아이들이 아직까지도 기억을 하더라고요.
네네네.
어 너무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아이들이 보내는 시그널을 좀 잘 알아야 되겠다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아이는 눈을 바라보면서 얘기해 주는 것을 좋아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아이는 시간을 같이 뭐 스킨십을 하는 걸 좋아할 수도 있고 아이들을 아이들이 보내는 시그널, 아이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것을 알아보는 알아 알아보려고 노력하는 거 이것도 되게 중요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정 이제 이런 게 조금 궁금하시다.
음.
아이랑 시간을 많이 못 보내셔서 궁금하시다. 그러면 아이에게 쓰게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음.
엄마 아빠랑 같이 해봤으면 좋겠는 거 세 개 쓰고, 엄마 아빠랑 같이 하기 싫은 거 세 개 쓰고.
어. 음. 어. 어 같이 하기 싫은 것도 괜찮은데요?
네, 예, 예.
어.
세 개 쓰고 그걸 다 들어줄 수는 없지만 써볼 수는 있는 거 아니겠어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엄마도 엄, 네가 이제 해줬으면 좋겠는 거 세 개 쓰고, 뭐 하지 말았으면 좋겠는 거 세 개 쓸 때 꼭 이제 거기에 공부하기 막 이런 삼십 분씩 공부하기 이런 거 말고요.
음. 어. 음. 아. 아 네네네.
말고 이제 뭐 같이 하고 싶은 거 어, 엄마도 이제 써보고, 네, 뭐 아이랑 같이 했을 때 좀 지루한 거 세 개 써보고 그러면은 어, 엄마 인형놀이 뭐 옷 입히는 건 엄마는 싫어?
알겠습 어.
그러면은 소꿉놀이는 좋아?
어.
그럼 음, 그래 소꿉놀이 좋아.
어.
이렇게 해볼 수도 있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써보시면 아이의 성향이 거기서 많이 드러나요.
음. 어 네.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 아이들의 훈육이 영유아기 때하고 학령기하고는 또 어떻게 다르면 좋을까요? 어떻게 달리 훈육을 하면 좋을지 말씀 좀 해 주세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네.
사실 훈육이라는 것의 이제 기조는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심리학적으로는 저희가 강화하는 게 있고, 그러니까 뭔가를 더해주는 게 있고 뺏는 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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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좋아하는 거를 못하게 하는 것도 훈육인 거고, 싫어하는 거를 하게 하는 것도 훈육이에요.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예를 들어서 애, 아이가 게임을 좋아하는데 게임을 못하게 하는 것도 훈육이고, 집안일을 싫어하는데 방 청소를 하게 하는 것도 훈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네. 음 네. 어 네.
그래서 왜 예전에 저희 뭐 벌 받을 때 남아서 청소하고 가는 거 이런 것도 벌이고, 아니면 뭐 수업 시간에 손 들고 서 있고 이런 것도 벌이고 그렇잖아요.
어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네. 네네.
그래서 훈육은 이제 두 가지로 기억하시면 되는데, 좋아하는 거를 못하게 하는 거, 그다음에 싫어하는 거를 하게 하는 거, 이 두 가지가 훈육입니다.
네. 좋아하는 게 음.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는 저희가 타임아웃이나 뭐 이런 것도 많이 시키잖아요.
네.
이런 것들은 아이가 장난감 뭐 이런 거 갖고 놀고 싶은데 이제 놀지 못하고 혼자 있어야 되는 이런 게 훈육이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혼자 있는 거 좋아하는 아이들한테는 타임아웃이 그렇게 크게 작용하지 않기도 해요.
음. 음. 네. 그렇죠.
조용한 거 좋아하는 아이들에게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학령기로 가면 갈수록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 뭐고 싫어하는 게 뭔지를 부모님이 잘 아셔야 이게 훈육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음음.
심지어 이제 저희가 때리는 거는 정말 권장하지 않는데 어떤 부모님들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잘못하면 엉덩이를 때리는데 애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세대요?
그쵸. 어.
아 그래요? 그럼 뭐 그 세대만 참지 뭐 이러면서 욱 하고 이렇게 참아가지고 딱 맞으면 아 끝났죠?
어.
이러고 가는 아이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게 효과적인 훈육이 아닌 거예요.
어.
그러니까 훈육을 뭔가 했을 때는 아 내가 이 결과가 너무 싫으니까 이 결과를 갖지 않기 위해서 앞으로 내가 행동을 잘 해야 되겠다라는 게 훈육이에요.
그렇죠. 음. 음.
이게 마음으로 꼭 반성해서가 아니라 반성하지 않더라도 싫으니까 안 하는 게 훈육인 거죠.
네네. 음. 음.
예를 들면 지각을 했다.
음. 네.
학교에 지각을 몇 번 하면 저희 아이 학교에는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지각을 몇 번 해서 이게 누적이 되면 학기 말에 기말 시험을 볼 때 이제 자기 시험만 딱 끝나면 집에 갈 수 있거든요.
네.
시험 없는 날은 학교를 안 갈 수 있어요.
음 네.
근데 지각이 누적되면은 그걸 못 해요.
아.
그러니까 아이들이 시험 없는 날 가기 싫잖아요. 마지막에 애들 다 집에 갔는데 혼자 있는 게 너무 싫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각을 안 하려고 애를 써요. 그러니까 이런 게 규칙이 갖는, 훈육이 갖는 효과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네. <laughs> 그렇죠. 음. 음.
이제 뭐 이게 훈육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약간 이런 원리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뭔가를 잘못했을 때 저희가 아이가 좋아하는 게임이라던가 뭐 이제 이런 것들을 못하게 하시는데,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정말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친구 생일 파티 못 가게 하기, 이런 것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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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유는 뭘까요, 혹시?
그러니까 친구와의 생일 파티를 못 가게 되는 거는 이제 아이에게도 그렇기는 하지만 친구에게도 슬픈 일이고, 친한 친구가 못 온다는 건 슬픈 일이고, 거기 안 가면 모든 아이가 얘가 벌을 받아서 못 왔다는 걸 알게 돼요.
음. 어. 어. 어 그렇네요. 어. 어머머.
이게 아이에게는 너무 수치스러운 일이거든요.
어 그렇겠네요.
그래서 너무 즐거워하고 기대하고 친구랑 이제 뭔가를 할 거라고 생각했었다가 이제 벌 받아서 못 간다라고 생각하면 이게 아이가 생각하기엔 너무 과도한 벌인 거예요.
맞아요. 어. 어. 아 과도한 벌.
그러니까 벌의 수위를 정할 때는 부모가 정하는 게 아니라 아이랑 합의해서 정하셔야 됩니다.
음. 음. 아.
이게 가장 중요한 룰이에요.
어. 음.
그래서 이제 저는 처음에는 워닝을 주시라고 권합니다.
네.
아이가 뭔가 행동을 했을 때 너 한 번 더 이렇게 행동을 하면 이제 벌을 받게 될 텐데 이 벌은 어떻게 할까?
음. 음. 음.
뭐 그러면 이제 아이가 이제 얘기를 해요. 그래서 뭐 엄마가 생각했을 때 뭐 일 분 게임 안 하기 이런 건 너무 그렇잖아요.
아 그죠.
그건 안 되고 이틀 게임 안 하기로 정하자.
음.
그럼 아이가 이틀은 너무한데 하루로 해주시면 안 돼요?
음.
그래서 아니야, 하루는 안 돼.
음.
그러면은 뭐 하루 하고 또 말 안 들었을 때는 그때는 이틀로 늘릴게. 그래서 합의를 하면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적용하셨을 때는 아이가 불만이 없어요.
음. 음. 하지만 부모님이 꼭 그거를 적용을 해야 되는 거 그 약속을 지켜야 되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분명히 지켜야죠.
네.
왜냐면 안 하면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라고 하면 아이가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거죠.
네. 어.
이럴 때는 할까 안 할까 이렇게 테스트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해주셔야 되는데 그 벌의 수위는 아이랑 얘기를 하셔서 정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쵸. 그 어. 음. 음. 아.
아이도 양심이 있기 때문에 뭐 삼십 초 안 하기 뭐 이렇게는 안 해요.
아. 음.
그런데 이제 그것들을 해서 했을 때 이제 그렇고, 이제 과도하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아이가 엄마 말을 안 들어서 핸드폰을 두 달을 뺏었어요.
음. 네. 음. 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사실 아이가 이제 다른 아이들하고 소통하는 수단이기도 하잖아요. 두 달은 아이에게 이제 너무 사실 과하게 느껴지는 거죠.
음. 가혹하네요. 네.
그렇게 하면 아이가 반발이 생겨요.
아 네.
그러니까 엄마가 힘이 있다고 나에게 너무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뭐 아이의 숙제 찢는 분도 봤어요.
음. 아.
아이가 숙제를 프로젝트를 했는데 예전에 이제 손으로 해갔잖아요.
아.
그걸 박박박박 찢어서 아이가 울고 다음날 학교에 가고, 아이는 억울한 거죠.
어. 아이고. 아이고.
숙제를 하긴 했는데 엄마가 찢었어요. 뭐 이렇게.
너무 안타깝네요.
네, 너무 안타깝죠.
네.
그래서 옛날에는 뭐 머리 깎고 이런 부모들도 있었잖아요.
음.
머리 깎고 집에서 못 나가게 뭐.
음 그렇죠. 막 어 그렇네요. <laughs>
옛날에는 사실 그게 그렇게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요즘 그렇게 하면은 아동학대입니다.
음음. 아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옛날에는 사실 여기서 말씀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이 옷을 벗겨서 내쫓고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음. 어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네, 저희가 직접 뭐 경험한 일은 아니더라도 그런 일을 겪었다는 사람들 얘기는 들어봤잖아요.
겨울에 막 옷 벗겨서 내보내고. 어 맞아요, 맞아. 이야기를 들었어요. 맞아요. 어.
그런 게 아이에게 이렇게 뭐 저희가 당연히 주어도 되는 벌이라고 생각하세요?
음. 아 음.
그건 그렇지 않죠.
그쵸, 그쵸.
아이가 어떤 행동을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행동도 아이에게 그렇게 옷을 벗겨서 정말 수치심을 주면서 동네에 내쫓을 만큼 아이가 잘못한 벌은 없어요.
음. 음 그렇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적정한 수위를 정하고 거기에 맞게 아이들에게 이제 주시는 게 중요한데, 이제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뺏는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뭐 말씀드리는 것 중에 제일 뭐 쉬운 게 뭐 게임이라던가 뭐 아이의 영상 같은 걸 못 보게 한다던가.
음. 아. 음.
근데 이런 벌을 주시려면 뭔가 루틴이 있었어야 돼요.
음.
어릴수록 예를 들어서 뭐 엄마 쪼르면 엄마가 맨날 보여주고 뭐 한 번 더 쪼르면 더 보여주고 뭐 이러면은 한 번 못 본다고 한들 쪼르면 또 보여주니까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아 그쵸. 어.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어린 아이들은 시계나 이런 거 잘 못 보니까 밥 먹고 나면 점심 먹고 나면 그때 게임 하는 거야 뭐 이렇게 이제 돼 있었는데 오늘은 못 하는 거야.
음음음음. 음. 아.
이걸 이렇게 했기 때문에 못 하게 됐어 라고 해서 이제 아이가 뭐 울어도 오늘은 못 하는데 대신은 내일은 평소처럼 할 수 있어 이렇게 해주신다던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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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게임을 못 하게 하는 거, 영상을 못 보게 하는 거, 아니면 가족끼리 뭐 어디 레스토랑에 놀러, 그러니까 뭐 가기로 했었는데 뭐 이런 것들을 네가 한 번 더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못 가는 거야.
음. 음.
아니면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뭐 상황에 맞게 이렇게 하시는 것들도 좋고요.
음.
그리고 이제 뭔가를 이제 저희가 잘했을 때 상 같은 걸 줄 때는 스티커 차트 같은 것도 많이 쓰십니다.
음. 어 네네.
잘했을 때 스티커 몇 개 해가지고 이제 뭐 이런 것들을 적립하면 보상을 뭔가를 준다.
음.
근데 보상은 너무 길면 안 되고 최소한 일주일을 모았을 때 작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을 해주시면 좋아요.
음. 아. 아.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오십 개, 백 개를 모아서 뭐 몇 달을 모아야 되면 이거는 좀 너무하잖아요.
음. 좀 지치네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런 분들은 이제 잘못했을 때 스티커를 떼는 걸로 벌을 주시기도 합니다.
<laughs> 음. 어. 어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이제 스티커를 이제 안 떼기 위해서 막 뭔가를 열심히 하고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저희가 상으로 줄 수 있고요.
<gasps> 음. 음. 음.
아니면은 이제 뭐 방을 치우게 한다던가, 사실은 엄마들이 이해가 안 가죠.
음.
지방 지가 치우는데 이게 왜 벌이야?
그렇죠.
막 이러면서 그럼 나는 평생 벌 받고 있냐?
<laughs> 그렇죠. 내 내 방을 치워 줘야지 벌일 텐데.
네, 나는 맨날 벌 받냐?
맞아.
맨날 치우는데?
그러네요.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쨌든 아이가 하고 싶지 않아 하는 행동을 하게 하는 것들, 뭐 이런 것도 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laughs> 음. 음. 어 교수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계속 듣다 보니까 아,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우리 아이를 잘 안다고 생각하는데 잘 모를 수도 있고, 또는 잘 모르, 뭐, 저, 또는 또 제일 잘 아는 사람은 저일 수도 있고. 근데 항상 시간을 두고 아이들을 잘 지켜보면서 우리 아이를 잘 바라보고 또 인정해주고 수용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제 크리스찬으로서 또 우리 교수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이제 영유아기 때도 우리가 이제 신앙적으로 아이들을 키우겠지만 이제 학령기 때는 저희가 또 아이들과 또 대화도 많이 해볼 수 있잖아요. 신앙적인 대화도 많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랬을 때 이제 아이들이 학교에서 사회생활에서 처음 사회생활에서 겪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지지해주고 또는 응원해주고 위로해줄 수 있는 그런 신앙적으로 아이들을 다뤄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어, 너무 좋은 질문이십니다.
음. 음.
어, 먼저 사실은 저는 이제 아이들과 신앙적인 부분을 얘기하기 전에 우리 자신의 부모로서의 신앙을 조금 점검하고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어떤 분들하고 얘기를 하다가 한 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음. 음.
우리 아이가 너무 말을 안 듣는다.
음.
이제 뭐 다음에 사춘기 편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사춘기인데 애가 너무 말을 안 들어가지고 너무 열받는데 어떡하면 좋아요?
음. 음. 음.
그랬더니 옆에 계신 분이 야, 그럼 사십 넘은 너는 부모님 말씀 잘 듣냐? 그러는 거예요.
<laughs> 네.
너도 안 듣잖아.
음.
하지 말라는 거 하고 있잖아 지금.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음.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 잘 듣나요?
어, 맞네요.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인데 우리는 하나님 말씀 잘 듣나요?
음. 음.
우리도 안 듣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사실은 우리 말을 안 듣는다고 우리 마음대로 안, 듣, 안 된다고 사실은 저희가 속상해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인간의 본성이에요.
음. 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어떻게 보면 우리의 아이들이지만 하나님이 맡겨주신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foster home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네. 음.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아이를 우리가 위탁해서 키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네.
사실은 친구 아이들을 우리가 맡아주는 거면 이렇게 혼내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 안 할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근데 우리 아이들이니까 어떻게 보면 더 귀하지만 더 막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사실 하나님이 맡겨주신 하나님의 아이들이라고 생각하고 사실 약간 손님처럼 키우는 게 사실은 좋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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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어렵네요. <laughs> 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하나님을 향한 이제 마음을 저희가 가다듬고 또 아이들을 향한 저희의 욕심을 내려놓도록.
어. 음.
그러니까 아이들의 미래를 바, 위해서 바라는 것도 있지만 사실 그 안에 저희 욕심이 있거든요.
네.
야, 엄마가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지 뭐 엄마 잘 되라고 하는 거냐?
음. 그쵸, 그쵸.
라는 거에 아이가 원하는 건 별로 들어있지 않고 내가 생각하는 이제 나의 욕심으로 푸시하시는 것들을 내려놓고 아이가 바라는 것이 뭔지, 아이가 행복해하는 것이 뭔지 이것들을 보면서 그 길로 잘 갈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우리의 역할인데, 그거를 넘어서서 내가 마치 하나님인 양, 내가 너의 인생을 잘 알아, 넌 이렇게 가면 행복할 거야 라고 해서 대학 가서 방황하고 다른 직업 찾는 아이들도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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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이 이 아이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를 저희가 기도하면서 이제 겸손하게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음. 음.
또 하나는 아이도 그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아이가 자기가 정말 기도해봤는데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좋다라고 아이가 얘기했을 때는 그거를 저희가 믿고 밀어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음. 음.
그러기 위해서는 신앙적인 대화가 중요한데 저는 가정예배가 굉장히 좋은 출발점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어. 음. 네.
저희도 이제 가정예배를 일주일에 한 번씩 드리면 아이들이 항상 뭐 잘 드리는 것만은 아니에요.
네. 음.
너무 하기 싫은데 이제 끌려와가지고 툴툴툴툴 거리면서 이제 하기 싫어서 이렇게 앉아있고 이러면서 이제 가정예배를 하는데 아이들이 가정예배 때 설교하지 말아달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어.
그러니까 가정예배까지 와서 엄마 아빠가 얘기하는 얘기를 계속 듣고 있기 너무 싫다고.
음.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드리냐면 처음에 이제 시작 기도는 저희가 네 명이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해요.
네. 음.
돌아가면서 한 명씩 하고 그다음에 그러니까 한 주에 한 명 하고 이제 마침 기도 한 명, 그 다음 주에는 이제 안 한 사람이 이제 시작 기도 마침 기도 이렇게 하고요.
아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찬양 한 곡 부르고 찬양은 아이들이 고르게 합니다.
어.
그래서 한 곡 부르고 그 다음에 이제 감사 나눔을 해요. 한 주 동안 감사했던 거 그런 걸 이제 나누고 아이들이 뭐, 뭐 감사할 게 없는데 뭐 그래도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성경 본문을 읽고 느낀 점을 한 명씩 나눠요.
어 네. 음. 어 네. 음. 음.
그리고 끝에 끝납니다.
아 네네.
이제 마침 기도하고 해서 누가 설교하고 뭐 말씀 듣고 이런 거 없고 그냥 본인들이 이제 느낀 거를 나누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아이들이 뭐 이게 감사했다, 저게 감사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도 있고 이제 뭐 어 굉장히 신선한 나눔 같은 것들도 있기도 하고 근데 그렇게 얘기하다 보면 이제 힘든 게 뭔지 이번 주에 싫었던 게 뭔지 이런 것들이 조금씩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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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얘기하다 보면 이제 아이가 생각하는 것들도 알게 되고 아이도 부모님들이 항상 강한 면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게 알게 되고 이번 주에 엄마는 이게 너무 힘들었는데 엄마가 이런 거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해줘.
어. 네. 음 그렇죠. 음.
그러면 애들이 이제 기도한다고 얘기를 하고 뭐 기도를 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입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음. 어 그렇죠. <laughs>
그러면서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이런 게 어렵구나, 이런 것들도 이제 서로 이제 나눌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 추천하고요.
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아니면 이제 뭐 잘 때 어린 아이들 기도해 주시잖아요.
음.
그럴 때 아이가 한마디, 엄마가 한마디 이렇게 기도하면서 서로 이제 기도해 주는 것들을 추천해요.
아. 어. 음. 음.
그래서 이제 아이가 어렸을 때는 이제 뭐 기도를 하다 보면 아이의 되게 솔직한 마음이 나오기도 하고 어떨 때는 아이들이 웃기기도 하고 저희가 시댁 가서 이제 그 식사 기도를 아이를 시켰는데 그때 아이들이 좀 어렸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인제 뭐 이렇게 기도를 해 달라고 했더니 아이들이 인제 뭐 "밥을 잘 먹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엄마 아빠 건강하게 해 주시고 뭐 저희도 뭐 잘 놀게 해 주시고 할아버지 할머니 돌아가시면 천국 가게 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아니 식사 기도를 하는데 "돌아가시면 천국 가게 해 주세요가 뭐야?"
<laughs> 어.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뭐라고 하지 않고 "그래 돌아가시면 천국 가실 거야."
<laughs> 음. 그럼요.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어 그럼 축복이네요, 축복.
그러니까 아이들의 기도가 어떨 때는 굉장히 솔직한 아이들의 마음이기도 하고 네, 그래서 그렇게 같이 기도하거나 이러는 것들을 통해서 서로의 마음도 알 수 있고 그리고 서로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나눌 수 있고 또는 이제 책 같은 거를 권해 줘서 이런 신앙적인 서적을 읽고 서로 마음을 얘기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아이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시기를 권합니다.
음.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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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우리 서로 우리 온 가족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고 아이들은 부모를 위해서 또 우리 부모는 늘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구나를 아이들이 느끼게 해주는 거 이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교수님 오늘 말씀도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우리 또 좋은 이야기를 갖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